안녕하세요. CMURT입니다. 오늘은 색종이접기 학 접기를 소개하려고 합니다. 종이접기는 처음 소개하네요. 일단 세모 두 번, 네모 두 번을 접어주세요. 반듯하게 접어야지 예쁜 학을 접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꼭 눌러줘야지 예쁜 학을 접을 수 있습니다. 가르마가 잘 생기기 때문입니다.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자, 세모, 네모를 다 접었으면 이런 모양이 나옵니다. 그 다음에 아이스크림 접기를 네 번 해주세요. 꼭 아이스크림이라고 할 순 없지만 이렇게 잠깐만요. 이렇게 접은 아이스크림 접기를 펴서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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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네 번 접어주세요. 잠깐 기다려주세요. 저도 접어야 됩니다. 이때도 꾹 눌러주시고요. 삐져나오면 안 됩니다. 그러면 모양이 이상해요. 아까 전이랑 다르게 완전. 두 개를 접었어요. 여기랑 여기. 다 접으면 별 모양이 나와요. 근데 저는 별 모양을 접는 게 아니라 학을 접기 위해서 거쳐야 할 과정입니다. 자, 하나, 둘, 셋. 한 개만 할 테니, 한 개만 남았으니까 기다려주세요. 자, 네 개 다 잡았습니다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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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그 다음 별 모양이 나오게 가르마를 접어주세요.
이렇게. 그러면 이렇게 접어줍니다. 반대쪽도 이렇게 접어줍니다. 다 접었으면 이런 다이아몬드 모양이 나옵니다. 그러면 이걸 위로 올려줍니다. 양쪽 다 앞뒤 다 해주세요. 이렇게 나옵니다. 자, 다이아몬드가 이상해졌네요. 그 다음 여기서 이렇게 접어주세요. 앞뒤로 다 접어주세요. 앞뒤로 다 접었으면 여기서 돌려줍니다. 한 면은 옆으로, 또 여기서는 또 옆으로. 이렇게 했으면 밑으로 내려줍니다. 이렇게. 그 다음 또 돌려줍니다. 자, 이렇게 만들었죠? 그런 다음에 피시면 됩니다. 학을 이렇게 하면 되는데 예쁘게 할 거면 이렇게 좀 해주세요. 찢어지지 않게 주의하시고요. 여기 두 부분에서 한 부분은 꼬리, 한 부분은 머리입니다. 한 부분은 잘 다듬어가지고 한 부분은 얼굴을 만들어주세요. 학 완성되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